예, 오늘 또 이렇게 산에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부처님의 가피를 입어서 이렇게 산에 오게 되었다. <laughs> 무슨 가피냐고요? 일 없도록 만들어 주셔갖고, 일 있으면은 어떻게 산에 오겠습니까? 오늘 또 우리 여덟 명의 고정 멤버 중에서 한 명이 일이 있다고 못 왔어요. <laughs> 근데 저는 오늘 또 일이 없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산속에 앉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있는 장소에 가다가 요, 요게 찔레입니까? 이게 하, 너무 예뻐 갖고, 하, 요 장면이 너무 예뻐 갖고 여기에 가방을 내리고 아, 여기에 앉게 되었습니다. 하, 다리 다른 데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 자연을 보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늘은 이 앞에 이게 댐입니다. 댐, 댐 상류에 와 있어요. 거기 안동댐 상류에 와 있습니다. 하, 하, 이 참 오늘은 하늘도 굉장히 푸르네. 음, 하늘도 푸르고. 어제 했던 그 유튜브가 생각나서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다 조견오온 조견 조견오온 다공 조견오온 다공 도 일체고액이다. <laughs> 무슨 뜻이냐 하면은 관제자 보살께서 일체의 고난과 액난을 벗어났다. 어떻게 해서? 오온이 공함을 알았어. 오온이 공한지를 어떻게 알았을까? 그 뭡니까? 반야바라밀다를 그 행심하였기에. 어떻게 반야바라밀다를 행심할 수 있었노? 관세음, 관자재, 관세음 소리에 기이해서 그 소리로 깨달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굳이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참나를 찾는다, 참나를 본다, 견성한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 오온이 공함을 안다. 오온이 공함을 안다는 게 곧 견성했다는 거고, 참나를 찾았다는 거고, 불성했다는 거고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 오늘 그 참나를 찾으면, 견성하면은 모든 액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나? <laughs> 그 참나나 견성하면은 돈오 돈수가 되나? 아니죠. 저도 저 누누이 말했지만은 그 개개인이 갖고 있는 근기에 따라서 관자재 보살께서 근기가 꽤 높을 거 아닙니까? 그런 근기가 높은 분이 어, 견성을 떡 하니까 돈오 돈수라. 견성한 순간 어, 모든 액난이 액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럼 우리 같은 어, 그 근기가 낮은 사람이 견성을 했다. 견성은 똑같습니다. 그 내가 무엇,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거니까. 그럼 뭐 부처님도 견성했을 때 똑같고, 관자재 보살한 견성도 내가 견성한 거랑 똑같고 다른 게 아닙니다. 단지 부처님이나 관세음보살이나 내가 근기가 다르다, 이런 이야기. 그 업장이 다르기, 업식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 업식에 의해서 근기가 다를 수밖에 없다. 부처님 같으면은 억만급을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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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갖고 다 깨쳤다 합니까. 관자재 보살님도 마찬가지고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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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됐다. 우리는 우리는 가기는 못하고, 저는 그렇게 많은 수행을 안 했어요. 음, 어느 날, 아, 나도 견성해보고 싶다 해서 우리 그 백운스님을 만나서 견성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백운스님이 저보고, 아, 이제 햇병아리가 하나 태어났다. 어, 햇병아리. 그럼 햇병아리가 그 장딱하고 막 먹을 수 있습니까? 딱 그 견성하자 말자 내가 아, 그 장딱이 한 마리 태어났다. 그러면은 바로 그 견성하자 말자 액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지만은 <laughs> 한 마리의 병아리가 돼갖고 무슨 재주로 그 액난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아, 쉽게 말하면은 견성은 했지만 아, 지금까지 쌓아온 업식을 없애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이 수행을 하시는 분들에게 그 선지자들은 잘 물어봐요. 어, 당신 그러면은 견성하게 되면 어, 뭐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또는 참나, 참나를 찾는데 참나의 모습이 어떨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그, 그 뭡니까? 금강경에 부처님이 그랬다 합니까? 어, 부처를 부처라고 하면 이미 부처가 아니다. 참나를 참나라고 하면 이미 참나가 아니다.
여러분이 찾는 참나가 어떤 것입니까? 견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이게 다 허상이잖아요. 이게 그 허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없애야 됩니다. 이것이 없어졌을 때, 음, 참나를 찾는다든가 견성을 하겠다. 그리고 견성을 하게 되면 나는 액난으로부터 벗어날 것이고 오한과 육신통을 얻어갖고 홀홀 날아다니고 지금의 내 모습에서 뭔가 그래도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아니, 그리고 <laughs> 그러면은 그 견성을 한다든가 참나를 찾는다는 거하고는 멀어져 버려요. 그 견성을 한다든가 참나를 하는 유일한 방법은 생각이 끊어지고 말문이 막힌 그 자리, 그 자리에 탁 왔을 때 탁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어 놓은 허상을 지워야 됩니다. 그 생각이 잘못되었다. 견성을 한다든가 참나를 하면은 뭐 그 하는 순간 내 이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겠다. 뭐 아니면 구름을 부를 수 있다. 아니면 내 멋있는 성격으로 바뀔 수 있다. 어떤 변화, 그러니까 그 어떤 물질적인 변화, 그런 것을 생각한다면은 그거는 견성이나 참나와 너무 멀리 떨어져 버렸다. 어, 그냥 나를 아는 것. 그리고 물고기가 물속에 살듯이, 우리가 공기를 마시면서 공기 속에 살듯이, 참나 또한 우리는 벌써 참나 속에 살고 있다. 근데 참나 살고 있는데 왜 참나를 못 깨치느냐? <laughs> 깨치지는 못해도 지금 그 참나를 사용은 하고 있다. 사용은 하고 있어요. 그 참나를 깨치면은 어, 내가 사용하고 있었네. 변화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단지 내가 참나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체득한다. 이해가 아니고 체득한다. 체험한다. 이해하는 거와 체득 체험은 틀리죠. 그래서 우리는 참나 속에 살면서 참나를 마음껏 지금 또 사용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용하고 있는 것을 내가 알았다 해서 내가 변화되는 게 뭐 있겠습니까? 똑같지. <laughs> 단지 내가 참나를, 아, 내가 참나 속에 있구나, 아, 내가 참나를 쓰고 있구나 하는 것을 체득한다. 그것을 견성했다. 또는 참나를 보았다. 또는 참나를 찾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견성을 한다든가 참나를 찾으면은 오온이 공함을 알고 도 일체 고액이다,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 참나를 만납니다. 그냥 참나 속에 내가 살고 있고 깨달았다는 것은 뭐냐? 그 참나를 내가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어, 체득으로, 체험적으로 알게 되었다, 이겁니다. <laughs> 자, 오늘 또 어쨌든 간에 우리 수행자들 저 새파란 하늘, 아이고, 그리고 저 앞에 안동댐 상류 못소, 그리고 요 앞에 예쁘장한 요, 요거, 요것을 여기에 참나가 다 들어있어요. 어, 야도 지금 참나 속에 들어있어요. 잘 보시면 참나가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구하고자 하는 참나, 보고자 하는 참나, 어, 말을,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말해도, 아, 어떻게 말해도 그게 그겁니다. 한 물건. 꼭 소원 성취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